<laughs>
빨리 내가 희나야. 희나야.
희나 좋아해.
희나 좋아해?
희나 좋아해.
희나 건우 오빠를 좋아한다.
같이 나가고 싶다, 희나랑.
희나랑 저기
어디 나오고 싶어?
저기.
밖에.
밖에 문 열어라. 희나 기나가거든. 문 열어라. 문 열 줄 모르지, 건우.
건우 옆에 지퍼 밑으로 쫙 내려봐. 밖으로 나가서.
니라라, 이거 니라라. 밖에 나가서 니라.
밖으로 나가서 내려야 돼.
밖에 나가.
밖으로 나가서 지퍼 쫙 내려서 문 열어줘.
자, 간다. 자, 자.
그렇지.
더 올리고.
그렇지. 아이고, 나.
희나 안 돼, 안 돼.
자, 자. 옆을 싹.
건우 나와줘. 문 열어줘. 그렇지.
자, 자, 가.
어, 저,
잘한다.
어휴, 어휴.
이렇게 가라. 가.
어, 저 나가자. 건우 오빠 따라가, 희나. 건우 오빠 따라가. 건우야, 희나 불러줘.
이리 가자.
희나야.
어, 일로 와 해. 그렇지.
일로.